오늘은 역대상 7장 말씀입니다. 그 북쪽 지역에 속했던 6개 지파의 족보가 나옵니다. 이 바벨론 포로에 끌려갔다가 돌아온 백성들은 남쪽 유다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남쪽 유다의 백성들은 이 북이스라엘 지역을 별로 관심 안 가져도 될 것 같은데 그 북쪽 지파들의 족보도 기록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이 언약이 아브라함의 후손인 12지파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또 말씀하고자 한 것입니다. 이 6지파가 나오는데 두 지파가 빠져 있어요. 단과 스불론 지파가 빠져 있습니다. 원래 단 지파는 남쪽 지역에 유다 지역 지파 옆에 땅을 분배받았는데, 제비 뽑아 분배받았는데 그 땅이 마음에 안 들었던지 아니면 차지하지를 못했던지 어디로 가버립니까? 제일 꼭대기로 갑니다. 그러다가 우상에 빠고 사라져버렸어요. 근데 그 밑에 그 옆에 있던 스불론 지파까지도 이 족보에서 지금 사라져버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이 언약, 하나님의 그 말씀, 제비 뽑아 주신 땅, 그런 장소를 기억하고 또 그 언약을 기억하고 잊지 않는 것이 정말 우리의 신앙이 지속되고 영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언약, 영원한 진리, 생명의 말씀, 그것을 늘 사모해야지 눈에 보이는 현실에 따라 그냥 인간의 생각대로 움직여버리면은 이 단지파처럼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절에 보면 잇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숙과 시므론 네 사람이며, 잇사갈 지파의 족보가 나옵니다. 여기에 보면은 돌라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돌라라는 사람은 사사기에 보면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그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했던 사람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나라를 막 내전 상태로 불안하고 혼란했던 나라를 그냥 안정시키고 이 사람이 23년 동안 나라가 평안하게끔 그렇게 다스렸던 사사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그 유다 백성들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돌라의 아들들은 웃시와 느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 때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2,600명이었더라. 대대로 용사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대대로 용사가 되는 비결이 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힘이 세서 용사가 됐습니까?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서 너는 용사다라고 말씀을 들을 때에 그는 뭐하고 있었습니까? 무서워가지고, 미디안 그 족속들이 무서워가지고 숨어서 타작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는 용사다 그럽니다. 자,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을 때에, 은혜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용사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도들이 불안과 두려움과 이런 죽음의 공포에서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뭐냐? 이 어둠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뭐냐? 하나님의 언약, 말씀을 붙들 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할 때에 이상하게 성도들은 강력해집니다. 세상의 권세도 이기고요, 세상의 어떤 유혹과 시험도 이기는 강력한 믿음의 용사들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돌라의 후손들이 대대로 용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승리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은혜가 오늘 이 시대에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4절에 보면요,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36,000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5절에도요, 그의 형제 잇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7,000명이었더라. 계속 이 7장에 보면은 이 용감한 장사다, 우두머리다, 이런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런 표현들은 가나안 정복 때 군사들을 계수하고 그 이스라엘의 장정들의 숫자를 계수하고 이제 믿음으로 가서 가나안을 차지할 때 그때의 사회의 분위기를 지금 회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용감한 장사가 되어야 된다. 자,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하려면 자기들의 힘대로 용감하게 되어졌습니까? 뭘 붙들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돼요. 말씀에 순종하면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말씀대로 안 하고 자기들 힘으로 나가서 싸우려고 할 때는 패하고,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스라엘의 형편이 어떤 형편이 있느냐? 바벨론에서 끌려갔다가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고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려고 하는데 이스라엘의 힘이 강합니까? 약합니까? 약합니다. 그 주변에 사마리아 지역, 아라비아 지역, 모압 지역, 암몬 지역, 이런 지역 또는 옆에 블레셋 지역에는 사마리아 사람들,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혼혈되었죠. 앗수르가 와서 다 그 지역에 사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 땅으로 잡아가 버리고, 그 다른 데 있던, 다른 지역에 있던 사람들을 이리 데려다가 여기에 남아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혼혈하게 만들어서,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인정합니까? 안 합니까? 잘 인정하지 아니할 때에 그 사마리아 지역에는 정말 이 유대 나라, 유대 백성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느헤미야에 가면 나오지만 산발랏과 도비야, 유대 사람이지만 이 바벨론에 붙어 있고 바벨론을 의지하면서 유대가 회복되는 것, 성전이 회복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이 산발랏, 또 암몬 사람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 게셈, 이런 세력들이 끊임없이 방해를 합니다. 시험을 합니다. 너 유대인들 너희 그렇게 미약해가지고 뭐 예루살렘을 뭐 성전을 지어 아니면 또 뭐 성벽을 건설한다고 웃기지 마라 막 그러면서 조롱하고 무너뜨린다고 하고 공격해오는 이때에 뭐가 필요합니까? 이 유대 사람들에게 그 가나안 정복 때에 용감했던, 담대했던, 말씀에 순종했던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강력한 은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정복 시절의 그런 모습들을 지금 여기에 족보에 실으면서 우리 조상들이 믿음으로 승리했다. 지금 우리에게도 필요한 그 믿음, 그 언약, 그 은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 역대기 저자가 강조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용감하다 이런 표현을 계속 쓰고 있습니다. 자, 6절부터 베냐민의 아들들, 베냐민 지파의 족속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7절에도 보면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웃시와 웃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2,034명이며, 또 9절에도요. 그들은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20,200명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언약을 붙드는 사람들이 용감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왕국, 새로운 그 하나님의 나라, 성전을 건설하는데 바로 이런 믿음의 계보에 있던 사람들처럼 우리도 그 믿음의 계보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들에게도 정말로 이 믿음의 족보에 들어가는 은혜가 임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이 저 하늘나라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세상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 믿음의 족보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1절에도 나옵니다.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17,200명이며, 다 지금 전쟁에 나가는 용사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그 지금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용사들이다. 전쟁에 나가서 싸워야 되는 그런 하나님의 군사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들은 한 손에는 삽을 들고 연장을 들고 한 손에는 뭘 들었습니까? 무기를 들고 그냥 전쟁하면서 또 예루살렘 성벽을 건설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어려움이 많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3절에 납달리 지파는 한 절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4절에 므낫세 지파의 아들들이 나옵니다. 므낫세 반 지파입니다. 요단 서편에 있는 므낫세 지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15절에 보면요. 마길은 훔빔과 숨빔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들었더라. 므낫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핫이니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으며, 우리가 민수기에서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죠. 5명의 딸들이 있었습니다. 말라, 디르사, 호글라, 밀가, 노아, 이 5명의 딸들이 있었는데 이 자기 아버지 슬로브핫이 아들이 없이 죽게 되니까 아버지 재산이 전부 다 이제 누구한테 넘어가게 됐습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넘어가게 될 것 같으니까 이 딸들이 모세를 찾아와서 우리 아버지의 유산이 우리 딸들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세요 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기도하고 의논한 결과가 뭐냐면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다른 지파, 므낫세 지파가 아닌 다른 지파에게 시집가는 것을 시집가지 말고 므낫세 지파 안에서 시집가라. 그러면 므낫세 지파의 그 유산들이 땅이 다른 지파로 넘어가지 않게 된다. 그렇게 하라 하겠느냐 그랬더니 딸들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랬습니다. 민수기 36장 10절에 보면요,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강조한 게 뭐냐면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하나님의 언약에 그대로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순종이 능력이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지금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성전을 건축하고 예루살렘 성벽을 짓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실 것이다. 예루살렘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역대기서 저자는 계속 뭘 부흥시키려고 하냐? 예루살렘을 다시 부흥시키려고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이 역대기서를 쓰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요, 20절에 가면 에브라임의 아들들, 에브라임의 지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21절에요. 그의 아들은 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여기서 그가는 에브라임을 말합니다. 에브라임이 또 에셀과 엘르아사를 낳았으나 그들이, 그 두 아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더라. 이 가드는 블레셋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에브라임의 두 아들이 에셀과 엘르앗이 가드 사람에게 짐승을 빼앗고자 했다는 말은 가드하고 전쟁을 하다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가드는 누구의 고향입니까? 유명한 사람?
골리앗.
골리앗. 거기는 아마 거인들이 많이 살았는가 봅니다. 에브라임의 두 아들이 그 사람들과 전쟁하다가 죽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2절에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자식이 전쟁에 나가서 죽고 왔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형제들이 가서 위로하였더라. 위로하고 격려하고 사랑으로 함께해 주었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려움 당할 때에, 고난을 당할 때에 이렇게 위로하고 격려해주고 정말 함께해 주는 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23절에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하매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재앙이라는 의미입니다. 그 새로 아들을 낳았는데 우리 집안에 재앙이 임했다고 브리아라라고 이름을 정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형편이 이런 재앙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서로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정말로 함께해주는 그런 믿음, 그런 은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지금 우리 코로나 시국에 정말 서로 비난하고 내 탓이다 내 탓이다 막 그러면서 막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서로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우리 힘을 합치면서 사랑으로 연합해서 이 고난을, 위기를 극복합시다 라고 할 때가 지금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이 바로 그런 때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때 그때에 바로 이런 위로가 필요한 때였다. 이런 연합이 필요한 때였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7절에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가나안을 정복했던 사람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 다 말씀에 순종한 믿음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와 같은 그런 은혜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30절에부터는 이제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이와 브리아요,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아셀 자손이 나오고 있습니다. 40절에 또 보면요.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26,000명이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용감하다, 우두머리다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 것은 이 저자가 이것을 쓰는 목적이 뭐냐? 군사적인 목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군사들이 되어야 지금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다시 부흥시키고 세우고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세워서 하나님의 나라, 그 영광의 나라를 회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정말 이런 용감한 하나님의 용사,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함으로 승리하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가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의 용감한 장사들, 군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말씀에 순종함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며 슬로브핫의 딸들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함으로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을 바라볼 때에 여러 가지 시험이나 문제나 정말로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것 때문에 절망하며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비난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서로 상대방 탓하며 분열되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런 위기 때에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힘을 합쳐서 정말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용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